협력하여 해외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업체는 이미 해외에 진출한 건설업체의 지원을 받고 있으며 건설업체들은 스마트팜 기술을 활용해 차별화를 꾀하는 윈윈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스마트팜은 양식장을 결합한 생태순환 농법을 사용합니다. 물고기 배설물을 양분으로 사용해 비용을 절감하고 물 사용량도 줄였습니다. 이 기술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적합하여 66억 원 규모의 스마트팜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일반 수경재배보다 훨씬 더 물 사용량을 절감시킬 수 있으며 생산 원가도 물고기 사료값이 화학 비료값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수출을 위해 손을 잡은 것은 사우디에 진출한 건설 엔지니어링 업체입니다. 현지 네트워크를 이용해 자재 조달부터 시공까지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건설 전문 기업이지만 신사업 분야로 스마트팜을 추가할 정도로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은 복합단지 건설 제안에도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사우디는 전 세계 1위 업체부터 다양한 최첨단 선진 기업들이 진출해 있는 시장입니다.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함께 제공할 때 큰 어필을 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런 기회를 더 많이 만들기 위해 해외 건설협회와 스마트팜 협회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뛰어난 기술과 해외 진출 노하우를 결합하면 새로운 시장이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건설업계는 중동 지역에 수출한 경험이 많습니다. 스마트팜 업계와 동반 진출하게 되면 스마트팜과 스마트시티를 동반 수주할 수 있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로 시장을 넓히고 있는 K스마트팜, 정부는 다양한 형태의 컨소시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